지난 주중에 우리가 묵상했던 사무엘하 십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이 두 번째 밧세바와 낳은 아들 이름 솔로몬이라고 다윗은 지었는데 하나님은 여디디야라고 또 새로운 이름을 지어주셨습니다. 물론 그 자세한 상황과 내용 다시 한번 수요일 날, 이번 수요일 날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이 여디디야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사람이다, 하나님이 너무도 아끼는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이 이 소망과 비전을 가지시고 열심히 힘차게 살아가시기를 바라는데, 여러분 다 같이 가슴에 손을 대시고 크게 외칩시다. 나는 여디디야다, 이렇게 크게 외치시고 오늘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나는 그러면 여디디야다 크게 외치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내가 여디디야 되게 해주세요. 아멘. 어느 정도 목소리 크게 이상 하신 분만 될 줄로 믿습니다. 목소리 작게 중얼거리면 되겠습니까? 네. 여디디야가 어떤 사람인지 여러분 이미 말씀 묵상하셨으면 아시겠지만, 혹시 이번 주에 말씀을 묵상하지 못하신 분들은 꼭 수요일 날 나오셔서 이 복, 이게 흘러 넘쳐야 되겠습니다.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이 예배가 여러분에게 기쁨이 되고 소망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서 이 코로나가 끝나서 우리 성도들이 이 예배, 이 부 예배에 가득 차야 할 텐데 아직도 이렇게 회복이 안 됐습니다. 나와도 될 텐데 이렇게 안 나오시고 또 어딘가로 이렇게 가버리신 성도들이 이렇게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가 다시 회복되고 가득 차는 그 소망을 위해서 이제 십일월 달 한 달 동안 열심히 나라와 교회와 성도를 위해서 다니엘의 기도회를 하려고 합니다. 정말 그렇게 쓰임받는, 아, 우리 장로님이 기도 열심히 하시면서 기도로 쓰임받게 해주세요, 강력하게 기도해 주셨는데 기도로 쓰임받기 바랍니다. 다윗도 하나님 복 주신다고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고 가서 기도해서 그거 나 주세요, 제가 원합니다라고 자기도 확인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아무리 복 주신다고 할지라도 내가 좋습니다, 그 복 받기 원합니다라고 내가 확인하고 나도 거기 사인을 하지 않으면 안 이루어집니다. 기도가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십일월 이십일까지 이 다니엘 기도회를 매일 밤 가지려고 하는데, 성도 여러분들이 정말 부단한 각오와 정신을 차리고 이 기도 행렬에 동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초등학교에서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사과 다섯 개가 있는데 두 개를 먹었다. 그럼 몇 개 남았느냐 물었어요. 공부를 하는 학생들은 세 개 남았어요 라고 대답을 했는데 한 학생이 두 개 남았어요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선생님이 답답해서 아니 다섯 개 중에 세 개 먹었으니까 몇 개 남았냐, 아, 두 개 먹었으니까 몇 개 남았냐. 아무리 세 개 남았다고 가르쳐 주어도 이 애가 고집을 피우고 안 듣습니다. 아니 너 왜 계속 고집을 피워 그랬더니 아니 엄마가 먹는 게 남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렇게 대답을 했더라고요. 두 개를 먹었으니까 두 개는 어머니는 이제 남는다는 말은 내 것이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말씀을 하셨던데 이 애는 그렇게 대답을 한 거죠. 오늘은 먹는 얘기로 시작하려고 하는데 다음 주도 이 먹는 얘기 시리즈로 계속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아시는 오병이어의 기적이죠. 예수님이 다섯 개, 떡 다섯 개, 언어로 보면 빵인데 그냥 떡으로 하겠습니다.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장인, 장년, 이십 세 이상 된 장년 성인 남자 오천 명, 그러므로 여기에 들어가지 않은, 숫자로 세어지지 않은 어린아이와 여자들과 노인들은 얼마나 더 많겠습니까? 합하면 그 모든 사람들을 먹이신 기적의 이야기입니다. 왜 오늘 이 본문을 택했느냐 하면 하나님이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때, 얘기를 나눌 때, 저는 이 말씀을 설교하는 시간이 이야기를, 하나님이 제게 주신 이야기를 서로 나누는 시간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눌 때 밥이 맛있다라를 강력하게 나누도록 감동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밥이 맛있다. 오늘 설교 제목이 밥이 맛있어요 라고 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앞으로 이것이 우리들이 자랑거리가 되고 우리의 교회의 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밥이 맛있다, 이걸 자랑스럽게 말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아멘 하신 분 참 감사합니다. 아멘 안 하신 분은 아니 그게 뭐야? 교회가 뭐 다른 것이 좋다고 말해야 이게 자랑거리지. 식당도 아니고 밥이 맛있다니. 교회 식당 밥이 맛있다는 얘기야? 그게 무슨 교회 자랑거리야? 라고 말하실지 모르겠지만 제 설교를 들으면 마음에 이제 감동이 되실 것입니다. 물론 저는 이 설교를 시작하면서 우리 교회 밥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일반 교회에서도 다 밥을 하고 또 점심을 내놓는데 하얀 쌀밥에 김치 그리고 국을 내놓는데 국도 그냥 말만 국이지 별 정성이 없는 그저 그런 국을 제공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는 여전도회 회원들이 맡은 그 주에 맡은 여전도회가 얼마나 아이디어를 내고 정성을 쏟는지 한정된 예산을 가지고 다양한 밥을 만듭니다.
여러분은 그냥 그러나 보다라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지만 우리 교회와 같은 밥을 하는 교회가 있는 줄 아십니까? 찾아보기 힘듭니다. 묵밥도 만들고 비빔밥도 만들고 육개장밥도 만들고 짜장밥도 만들고 별방 밥을 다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리고 국도 아주 다양하게 내놓고 영혼 없는 그냥 맹탕국이 아니라 얼마나 맛있게 국을 끓이는지 정말 감탄할 정도입니다. 그래서 외부 행사를 하게 되고 이제 목사님들이 아 내가 아, 며칠 날 목사님 교회 갈 건데 행사가 있어서 갑니다. 그래서 꼭 뭐라고 그러냐면 밥이 기대됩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나 외부 목사님들, 성도들이 와서 밥을 먹고 어떻게 이렇게 요즘에 성도, 교회를 밥은 맛있냐라고 감탄합니다. 그분들은 기대를 하고 또 기다립니다. 그분들, 그분들 스스로가 여주교회는 밥이 맛있다라고 말하고 다닙니다. 근데 생각해 보세요. 요즘 우리 이 입맛 수준이 얼마나 높아졌습니까? 결혼식 가면 다 뷔페 음식을 먹습니다. 식당들 밥이 얼마나 고급스럽고 맛있습니까? 웬만한 밥은 수준이 높아져서 우리의 입 만족을 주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 여주교회 밥이 왜 맛있을까요? 그런 뷔페 식당에 전문가들이, 셰프들이 하는 음식, 식당에 그 전문 요리사들이 하는 음식에 아무리 우리 여전도회들이 이십 년, 삼십 년 솥뚜껑, 솥뚜껑을 운전하셨다 할지라도 그 전문 셰프들과 비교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분들은 노하우를 정확하게 공부하고 맛있는 양념들을 투입해서 이렇게 손님들 입맛에 맞도록 온 정성을 다하는데, 우리 교회는 이렇게 한정된 예산으로 반찬을 사서 준비하는데 왜 그 밥이 맛있는지, 왜 그 반찬들이 맛있는지 이제 그걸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우리 교회 성도들이 연합되고 하나 되어서 착하고 아름다운 마음으로 그 밥을 만들고 식사를 짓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일이 가능합니다. 거의 이제 일반 교회들 밥 여전도에서 안 합니다. 못한다고, 안 하겠다고, 우리가 왜 그거 해야 되냐고 다 손을 떨고 나서서 할 수 없이 외부에 뭐 사람을 고용해서 밥을 짓든지, 아니면 그냥 설득해서 해야 되지 않겠냐 그러면 할 수 없이 하긴 하는데 정성도 없고 반찬 밥이 부실해서 맛도 없는 그런 밥을 내놓습니다. 하나 되지 않았습니다. 연합이 깨졌습니다. 그래서 그 밥을 만드는 그 마음에서부터 정성이 없다 보니까 맛이 없는 거죠.
콩나물국을 끓였는데 맹물에다 소금 타가지고 콩나물 대가리 몇 개 둥둥 떠다니는 걸 국이라고 내놓는 교회에 가서 밥을 먹어본 적이 있는데 참 하품이 나왔습니다. 우리 교회는 얼마나 맛있게 끓이는지. 여러분 정말 그걸 감사하셔야 돼요. 늘 드시다 보니까 당연하게 여기시는데 우리 교회 점심 식당의 밥이 얼마나 맛있는지 그걸 제공하는 우리 여전도회원들에게 감사를 드리시고 고마움을 가지셔야 합니다. 또 어느 교회는 이렇게 밥하는 것이 부담이 돼서 국수를 끓이는데 국수도 그냥 기계적으로 만들기 때문에 별로 맛이 없습니다. 단, 잔치국수가 맛이 없는데 우리 교회 잔치국수는 진짜 맛있습니다. 육수도 잘 끓여 토요일부터 끓여가지고 거기에 좋은 고명들 막 올려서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는데 저는 정말 먹고 싶은데 못 먹어서 한이 맺힌 사람입니다. 당뇨병 때문에 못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시고 제 대신 많이 드시고 국수 끓이는 여전도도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쁘고 복잡한 세상에서 여전도회가 토요일부터 나와 준비하고 시장 보고 열심히 준비해서 주일날 오는 성도들 온갖 아이디어 내서 맛있는 밥을 지어서 제공하는 그 연합됨, 하나됨, 이것이 얼마나 아름다운 일인지 정말 기쁘고 감사한 일입니다. 더 나아가 더불어서 우리 남전도 회원들이 설거지하는 일도 얼마나 감사하고 기쁜지 알 수 없습니다. 물론 가끔 못해요, 안 해요 하는 부, 부분도 있긴 있지만 다시 한번 이 설교를 들으시고 남자가 어떻게 주방에 들어가 하는 남자의 자존심, 남성의 권위 이거 내려놓으시고 또 하시고 이미 하고 계시는 우리 남전도회원들 얼마나 기쁘게 설거지를 하는지 참 감사할 정도입니다. 이런 교회의 하나됨, 연합됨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서 우리가 또 깨달아야 될 텐데, 다섯 개의 빵, 다섯 개의 빵, 두 개의 물고기, 이것은 한 소년이 가지고 있던 도시락이었습니다. 어린아이가 자기 먹으려고 챙겨온 도시락인데 이게 얼마나 초라한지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밀가루로 만든 부드럽고 고운 발효된 빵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도 가난했는지 보리로 만든 빵이었습니다. 보리빵, 거칠고 맛이 없습니다. 옛날 우리가 어려울 때 먹었던 보리 개떡과 같은 것이죠. 그걸 다섯 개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반찬으로 생선을 가져왔는데 제법 규격이 갖춰진 생선이 아니라 갈릴리 호수에서 어부들이 생선을 잡고 상품이 안 되고 그건 뭐 보리, 골라서 가져가는데 뭐 인건비도 들고 뭐 관리비도 들어서 아예 내버린 잔챙이 생선들, 생선이라 할 수 없는 것들을 가난한 사람들이 또 가서 주워다가 소금에 절여서 반찬 대용으로 그나마 생선 맛을 보겠다고 그것을 먹었던 그런 작은 잔챙이 생선들이었습니다. 자, 이 도시락을 주님이 받으시고 그걸 사람들에게 나눠주셨는데 십일 절을 보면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주셨다고 했습니다. 즉 이것은 계속 사람들이 원했다는 뜻입니다. 주세요, 또 먹고 싶어요 그랬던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 배불러서 먹을 수 없을 정도까지 먹었습니다. 이건 절대 맛없는 빵과 생선이잖아요. 소금에 절여진 짜, 짜디짠 생선. 이걸 배불리 먹었어요. 그리고 남은 게 열두 광줄이었는데요. 왜 남았겠어요? 생각해 보세요. 욕심이 생기니까 더 달라고 해서 양손에 쥐고 먹다가 도저히 더 이상 배불러서 더 이상 들어갈 데가 없어서 할 수 없이 남겨놓은 거죠. 왼손에도 주고 오른손에도 주고 막 꾸역꾸역 먹는데 더 이상 들어갈 수 없어가지고 할 수 없이 남긴 게 열두 광줄이. 도대체 어떤 일이 일어난 걸까요? 거칠고 맛없는 보리빵, 짜디짠 생선 잔챙이 두 개. 왜 이걸 사람들이 배불리 먹었을까요? 비밀은 십일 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축사하셨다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축사라는 것은 축복 기도를 뜻합니다. 예수님이 그 오병 떡 다섯 개와 빵 다섯 개와 생선 잔챙이 두 개를 손에 드시고 축복 기도를 하셨어요. 축복 기도를 하셔서 첫 번째 일어나는 것은 양의 기적, 분량의 기적. 아무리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준다 할지라도 예수님 손에서 그 빵과 생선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계속 주님은 떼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제자들은 그것을 받아서 오십 명씩 몇십 명씩 모아있는 그룹들에게 계속 날랐습니다.
그 분량이, 그 빵의 양이, 생선의 양이 줄어들지 않는 그 양의 기적, 분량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것이 축복기도의 내용입니다. 자, 근데 두 번째가 중요한데, 예수님이 축복기도할 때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그 빵과 생선의 질이 맛있게 변했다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배불리 먹고 또 배불리 먹고 손에 양손에 쓰고 있다가 더 이상 못 먹어서 할 수 없이 남겨놓은 게 열두 광주리죠. 기가 막힌 맛으로 변한 거죠. 세상에 그 어떤 빵이나 그들이 지금까지 먹어봤던 그 어떤 생선보다 맛있는 음식으로 바꾸어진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의 식당 밥이 맛있다는 것은 물론 열심히 잘 준비하시고 조리를 하셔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음식을 만드셨기 때문에 맛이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널려있는 수많은 식당들, 그리고 멋진 뷔페 식당의 그 입맛에 길들여진 우리들의 수준 높은 입맛, 과연 누가 충족시킬 수 있겠습니까? 한 주일에 쓰는 이 반찬값이 약 사십만 원입니다. 그 사십만 원을 가지고 반찬을 준비합니다. 조미료, 뭐 양념 한정돼 있는데 밥이 맛있는 까닭이 뭐겠습니까? 저는 믿습니다. 우리의 일치됨과 하나됨을 보시고 우리 여주교회를 너무도 기뻐하셔서 우리가 먹는 밥에 복을 주셔서 그 밥이 맛있도록 하나님이 은혜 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외부에서는 목사님들도 외부에서 오는 성도님들도 세상의 모든 식당들, 뷔페 식당들 다 섭렵, 섭렵하신 분들인데 그들 입맛에 우리 교회 밥이 맛있다고 하는 까닭이 뭐겠습니까? 그건 공정한 거잖아요. 우리들, 우리들 이 밥을 우리들이 맛있다고 하는 것과 외부에서 오는 사람들이 밥이 맛있다고 하는 것은 분명한 뭔가 공정한 근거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복을 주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먹는 밥에 이렇게 복을 주셨구나라고 생각합니다. 맛있는 밥이 되게 하셨구나. 그래서 우리가 그 밥을 먹으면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님이 복 주시고 맛있게 만드신 밥이기 때문에 그 밥을 먹는 그 밥이 우리들에게 얼마나 아름다운 미네랄이 되고 비타민이 되겠습니까? 건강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아멘 소리가 별로, 별로 호감이 안 가십니까? 마음에 와닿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복 주신, 하나님이 맛있도록 복 주신 그 밥을 먹는데 왜 건강이 오지 않겠습니까? 다윗이 원수 앞에서 밥을 먹을 때 억지로 꾸역꾸역 먹은 게 아니라 맛있게 만드셨겠죠. 자, 근데 여러분, 원수 도망다니는 가운데에서 그가 뭐 걸게 한상 차려서 먹었겠습니까? 말린 생선, 고기, 육포 이렇게 씹어 먹기도 하고 마른 건우가 몇 개 씹어 먹기도 했겠죠. 그것이 아침 식사일 수도 있고 점심 식사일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을 하나님이 먹게 하셨을 때 맛없으면 어떻게 먹겠습니까? 맛있게 먹도록 하나님의 그 음식을 변화시켜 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해주시기를 기도하고, 밥을 짓고 또 밥을 만드는 여전도회도 하나님 오늘 밥도 하나님 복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이 밥이 맛있게 만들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복 주세요. 그 밥을 짓는 가운데 하나님의 복을 기도하시고, 또 밥을 드시면서도 아, 하나님 이 밥이 너무 맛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밥을 맛있게 먹도록 저의 입맛을 복 주시고 이 음식을 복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게 될 때 그런 일들이 계속 우리 교회 분위기와 우리 교회의 흐름을 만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는 분위기, 기뻐하는 분위기. 왜냐하면 밥을 먹는 가운데 화목한 기쁨과 감사가 흘러 넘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밥 먹는 가운데서 대화가 되고, 밥 먹는 가운데서 서로의 마음의 문이 열리고 서로 아름다운 교제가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을 밖에 나가서 자랑한다고 할 때 단순히 우리 교회 밥이 맛있어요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세 가지죠. 한 가지는 하나님의 기적이 있는 교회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교회에 있는데 그것이 대표적인 게 우리 교회 식당 밥입니다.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이 넘치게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 밥을 맛있게 하시는데 그 밥을 복 주십니다. 축복 기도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어느 식당이나 어느 전문 요리점 가서 먹는 밥에 비교할 수 없도록 맛있습니다. 하늘의 밥입니다. 또 세 번째, 건강해집니다. 이렇게 복된 밥을 주시니 이 주일 점심 한 끼 밥이 내 일주일의 건강을 약속하는 멋진 하나님의 비타민입니다. 이렇게 자랑할 수 있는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 밥의 한 끼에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서 우리 교회는 행복한 교회입니다. 이런 자부심과 긍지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 다른 사람에게 우리 교회 식당 밥이 맛있어요 그러면 못 알아듣고 뭐 그게 자랑거리야 시큰둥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세부적으로 설명하면 아, 좋은 교회구나라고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자부심과 긍지가 우리 성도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더 나아가서 성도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의 집의 밥이 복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짓는 밥, 드시는 밥에 복을 주시고 주님이 축복 기도하셔서 산의 진미는 아닐지라도 정성을 다해 짓는 밥에 하나님의 복을 주시고 먹는 식구들의 입맛에 복을 주셔서 그 밥을 기쁨으로 먹고 즐거움으로 먹고 식탁에 교제가 이루어지고 서로 대화하며 아름답게 밥을 먹고 그 밥이 건강함을 약속하는 하늘의 비타민, 미네랄이 된다면 얼마나 행복한 집안이겠습니까? 이런 소망과 꿈을 가지시고 밥이 맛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갈 때가 되면 밥이 맛이 없어지는, 입맛이 떨어져요. 안 그렇습니까? 건강하다는 증거가 밥이 맛있다는 거죠. 밥이 맛있다는 것은 이제 얼마나 건강한지를 이제 다음 주에 더 심화된 내용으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밥이 맛있는 가정, 밥이 맛있는 교회, 밥이 맛있는 내 입, 이런 복이 흘러 넘치셔서 그 하나님의 하늘나라 음식을 먹고 열심히 뛰고 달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도 그 하나님 주신 하늘의 음식, 비록 내가 이 땅에서 밥을 먹긴 먹었지만 그 밥이 하늘의 양식이 되셔서 열심히 뛰고 달리신 하늘의 에너지가 된다는 이 복이 성도 여러분들에게 흘러 넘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식탁 교제가 잘 되는 집이 잘 되는 집이고 교회 식당 밥이 잘 운영되는 교회가 아름다운 교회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예수님도 밥 먹는 것을 즐거워하셨습니다. 밥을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비난하고 폄하하는 사람들이 뭐라고 그랬냐면 먹는 것을 탐하는 사람이더라고 막 조롱하고 비난했습니다. 먹는 것을 탐하다. 이 탐하다라는 말은 거기에 많이 먹는다라는 뜻도 담겨 있어요. 막 대식하다. 저도 누구 어떤 분에게 이제 식사해서 밥을 제가 사드릴 때 그분이 막 깨작깨작 드시고 다 안 먹고 막 절반만 남기고 그러면 아 기분이 안 좋아요. 저는 그걸 알기 때문에 원래도 그렇지만 성도들이 그래요. 아, 목사님 많이 드시네요. 맛있으니까 많이 먹습니다. 다 먹습니다. 남의 식탁 남은 거 다 뺏어다가 먹습니다. 어제도 심방 갔는데 점심을 사주셔서 먹는데 코다리찜이 얼마나 맛있는지 혼자 다 먹었습니다. 세 분은 못 먹고 제가 혼자 다 먹었습니다. 그 옆에 테이블 보니까 남은 거 내가 먹으려고 그랬더니 다 먹고 있어서 갖다 못, 먹지 못했지만 제가 성도, 성도님 여러분들이 밥을 사주시는데 깨작깨작 먹고 절반 남기고 그러면 얼마나 속이 상하겠습니까? 그래서, 그래서도 제가 밥을 많이 먹고 열심히 맛있게 먹지만 또 그 밥맛이 너무 좋아서 무엇을 먹든지 성도님 사준 건 맛있습니다. 열심히 맛있게 막 딱 싸그리 긁어 먹습니다. 예수님도 그러셨어요. 얼마나 대식가셨는지 막 맛있게 많이 많이 드셨습니다. 그리고 자주 드셨습니다. 그래서 먹는 것을 탐하고 먹는 것을 즐기는 자들, 그리고 예수님을 비난하는 사람을 조롱하고 야단쳤는데, 여러분, 주님이 그렇게 식사를 좋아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들도 식탁이 아름답고 행복한 식탁, 맛있는 밥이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음 편 설교, 다음 편 설교 예고편인데, 예수님이 탄생하신 곳이 베들레헴인데 베들레헴의 뜻이 뭡니까? 떡집이란 뜻입니다. 떡이 아니라 아예 떡을 만드는 집입니다. 베들레헴. 그 떡집 주인이신 예수님, 떡을 만드시는 떡공장이신, 빵공장이신 예수님. 예수님 빵 공장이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나는 하늘의 빵이다. 나를 먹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결국 우리가 이 땅의 식탁은 주님이 주신 음식이고, 우리가 먹어야 할 빵은 영적인 빵, 하늘나라의 빵, 주님을 먹는 일입니다. 자, 이제 다음 주에 더 심화된 내용으로 밥이 맛있어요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